정신이 없었어요, 오늘. 솔직히 말씀드리면 해야 될 노래도 많고 제가 요즘 오페라 준비하잖아요. 모든 포커스가 거기 다 가 있으니까 사실 뭐 팬미팅이 더 중요한 일이지만, 아니 정말로 정말로 팬미팅이 더 중요하지 연습이 더 중요하진 않잖아요. 근데 이 클래식 하는 사람들도 이 첫 연습할 때 처음 다 모이잖아요. 거기서 약간 자존심 싸움 같은 게 있어요. 팬텀 싱어? 얼마나 하나 보자 이러고 있다가 못 해봐요. 그러면 아 역시 방송빨이구나 뭐 이럴까봐 이제 이 악물고 지금 계속 오페라 걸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나머지 분들은 다 한 번씩 해보셨던 분들이라 저만 지금 처음 하는 오페라거든요. 그래서 이 악물고 준비하느라 조금 정신이 없어서 애장품을 차에 놓고 나가지고 네, 그거 좀 부탁드린 거예요. 뭔가 궁금해하실까봐. 그래서 예, 오페라 준비를 지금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딱 처음 연습했을 때 나야 그러고 싶어가지고 <laughs> 나야 최강바리톤 이렇게. <laughs> 네, 포스트잇 질문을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 정도 받아볼까요? 네, 한 10개 정도 해볼까요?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게 써있진 않겠죠, 설마? 지금 이렇게 가려 있어요. 가려 있어서 뒤집어서 예, 오픈을 한 상태에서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더 떨리네요. 어우, 아직도. <clears throat> 자, 노란색 1번 메이메이초님. 상도님, 살면서 일탈 혹은 비행 혹은 탈선 해보신 적 있으신지요? 네, 메이메이초님 어디 계신가요? 아, 네. 일탈이라 하면 오토바이? 오토바이를 탔었죠. <laughs> 고등학교 1학년 때. 네? 125까지 탔습니다. 그 이상은 못 타봤고요. 125까지. 제가 마그마라는 이렇게 우리 나이대에서 탈 수 있는 오토바이 중에는 그래도 좀 컸던 편이었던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이제 택트 타고 다니다가 이러다가 나중에 좀 큰 걸로 옮겨보자 해서 마그마라는 탔었죠. 그게 좀 일탈 비행 제 기준에서. 그 다음 1번. 난 1번이 좋아. 1잡이. 저는 마지막 결승전 빼고 한 번도 뽑은 적이 없어요. 이거 다 백인태가 한 거예요.
그쪽이 진정한 일잡입니다. 아니, 근데 마지막에 1번을 제가 뽑아가지고 피박을 다 썼어요. 네, 두 번째, 네, 익명으로 말씀하셨네요. 음악을 시작하시고 난 후 가장 힘들었을 때는 언제인가요? 그리고 가장 행복했을 때는 언제였나요? 가장 행복했을 때는 지금인 것 같아요. 지금 이런 사랑을 받게 될 줄이야. 네. 항상 감사하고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가장 힘들었을 때는 저 우쿨렐레 강사할 때, 그때 노래를 안 했잖아요. 이게 사실 5년 동안 노래를 안 했다고 아까 말씀드리고도 이게 매조지가 안 됐는데, 저도 모르게 노래를 안 하고 현실에 안주하고 있는 저를 발견한 거죠. 왜냐면 그때 돈을 꽤 잘 벌었어요. 그때 초창기라 돈을 벌다 보니까 내가 뭐하러 음악을 하려고 하고 있지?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게 정신 차리게 된 게 뭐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하루에 8시에 일어나서 한 10시까지 우쿨렐레 강의를 해요. 그럼 목이 점점 망가지거든요. 근데 노래를 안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는데 목이 망가지는 게 두려운 거예요, 제 자신이. 그래서 아, 내가 아직도 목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고 있구나. 뭐 이런저런 생각하다가 또 뭐 자세한 얘기는 좀 그렇지만 또 제 개인적으로 종교적인 얘기라 집에 힘든 일이 있어서 많이 이제 기대고 기도하다 보니까 저한테 개인적으로 메시지가 좀 내려와서 뭐 그런 일 때문에 노래를 다시 시작하게 됐는데 그때가 가장 힘들었어요. 정말 노래를 못할 때 하고 싶은데 그때였습니다. 됐나요? 은색깔 펜으로 써주셨네요. 마음에 드는 여성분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대시하시는 스타일이신가요? 적극적인 게 어떤 기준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막 들이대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들이대는 스타일은 아닌데 추근덕대지 않고 가만히 관심 없는 척 하고 있다가 한 방에 딱 어떠한 순간이 되면 네. 여러 명이 있을 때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테너들이 계속 떠들어요. 그럼 바리톤이 한 방에 번호 좀 줄래요? 그러면 저 베이스랑 사귀고 있는데요. 권석영이 베이스입니다.
네, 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적극적인 게 뭔지 잘 모르겠네요. 대화 자꾸 하려고 하고. 네. 대답이 좀 됐나요? 네. 제가 노란색 두 개 뽑았으니까 비율을 맞춰서. 사회인 야구에서 포지션이 뭔가요? 공격에서는 몇 번 타자? 평균 타율. <laughs> 이거 제 사회인 야구 거기 들어가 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제가 초창기에는 정말 못했어요. 그래서 초창기 타율은 되게 낮았어요. 2할 때. 근데 사회인 야구에서 2할이면 낮은 거예요. 사회인 야구는 볼이 좀 프로보다 느려가지고 네, 대부분 한 3할 쳐야 2할 오픈 느낌이고 4할 치면 3할 느낌인데 저는 사회인 야구에서 포지션은 세컨 베이스, 2루수 그리고 우익수 많이 하고요. 공이 많이 안 오는 쪽이죠. 네, 저는 내야 좀 좋아하죠. 내야. 아니면 서드 많이 보고. 생각보다 어깨가 좀 어깨라는 게 크기가 아니라 네, 생각보다는 좀 공이 잘 나가요. 그래가지고 서드 볼 때도 있고. 몇 번 타자? 저는 제일 위로 올라갔던 건 5번까지 올라와 봤고 대부분 하이죠. 야리야리 하잖아요. 중심 타선 막 이런 사람들 올라가야 되는데 고훈정도 비슷할걸요? 네. 8번, 7번, 6번, 5번 여기서 놀고 있습니다. 9번까지, 5번에서 9번까지. 뭐 앞에서 칠 때는 1, 2번 칠 때도 있고요. 평균 타율은 최근에 쳤던 거는 4할 초반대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 3할 후반대였나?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노란색으로 하나 더 뽑아볼게요. 상두님, 일잡이 누군가요? 요건 아까 말했던 거니까 넘어갈게요. 그냥 이따 하나 더 뽑는 걸로 하고. 일잡이 백인태입니다. 결혼은 언제쯤? 결혼, 결혼, 결혼. 해야죠, 해야죠. 저는 절대로 혼자 살 생각은 없어요. 근데 일단 뭐 여자친구가 있어야 네, 결혼할 텐데 아직은 뭐 그런 상태라 답보? 이 얘기 왜 나왔지? 아무튼 당황해서 그런가 봐요. 네. 결혼은 저는 좋은 분 나타나면은 바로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우선 여자친구를 먼저 좀 진중하게 만나보고. 제가 소개팅을 안 해봤어요. 정말 딱 한 번 군대 갔다 오고 나서 후배한테 형 정말 외롭다, 소개팅 한번 해보실래요? 원래는 소개팅 같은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때 딱 한 번. 소개팅은 첫인상만 보고서 모든 걸 결정해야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소개팅을 안 해봤는데 주위에 좋은 분에 눈여겨보고 있다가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인기 실감하세요? 다른 때는 잘 모르는데 뭐 그냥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이런 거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와닿는 느낌은 많이 없거든요. 근데 인터뷰에서도 얘기했었는데 상돈님 지금 어디 휴게소에 계시죠? 홈플러스에 같이 계신 분 누군가요? 와우, 근데 진짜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그 홈플러스에서 누구 어떤 대상이랑 같이 있었는지 지금 다 나와 있는 상태인가요? 아, 홈플러스 처음이죠? 괜한 얘기를 했네? 아, 여성분이랑 있었는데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동료예요. 동료고, 그날 이제 다 같이 뭐 이렇게 파티를 하기로 했었는데, 거기서 우리가 사가야 될 준비물이 있었는데, 둘 다 이제 준비물을 안 사간 상태라 전화해서, 야, 홈플러스로 와. 그래서 만나갖고 준비물을 사고 있던 차에 그게 나온 거예요. 안 했습니다. 네, 관심 없습니다. 네. 됐나요? 네. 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상돈님 군대는 다녀오셨나요? 그렇다면 어디로? 군대 무용담 혹은 가장 자신 있는 총검술 동작. 군대는 전투경찰에서 있었고요. 부산 702 전경대, 김해공항에 속해 있는 공항특공대고요. 거기서 5분 타격대를 했었고 나중에 에이펙이 끝나고 나서 시위진압 부대로 바뀌어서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총검술은 어려운데? 네. 군대 무용담? 저는 군대 무용담을 들려드릴 게 별로 없어요. 그냥 저는 군대는 안 좋은 기억만 가득해서. 의병들 전경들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진짜 불쌍한 친구들이에요. 한 4개만 더 해볼까요? 내 남자들이 정말 불가능한가요? 가능하지 뭘 불가능하지. 괜찮습니다. 이렇게 넘어갈게요. 한 3개만 더 해볼까요? 요즘 연습 중인 개인기 있나요? 개인기 아까 뭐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아주 가볍게 넓게 표정이 이렇게 돼야 돼요. 꼭 아름답게 표정이 이렇게 돼야 돼요.
지금 이거야! 뭐 또 있을까? 우리 베이스와 베이스가 만났어. 뭐 그런 거? 뭐 아니면 성대모사 몇 개 해드릴까? 타짜 보셨어요? 타짜? 네. 타짜에 나오는 너구리 형사 아세요? 모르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건 상관없지. 난 돈만 받으면 되니까. 아니면은 뭐 백윤식 그 조작 부당거래에서 보셨어요 많이? 네. <laughs> 그 백윤식 성대모사를 좀 해볼까요? 어차피 대중들은 대중이다. 아, 내부자들. 그리고 이경영. 노름이 피곤하면 죽어야죠. 뭐 그런 거 하고 있습니다. 슬기. 예, 이렇게 재밌게 웃으면서 아까 울고. 박상돈님 단독 콘서트 계획은 없으신가요? 인기연님도 물론 좋지만요. 아, 단독 콘서트 당연히 해야죠. 뭐. 아, 대전에서도 하고 서울에서도 하면 되죠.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고민이 많아요, 요즘 그것 때문에. 오페라 때문에도 바쁘고 제 노선이 어디로 정해질지 그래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아하, 오케이. 마지막으로 하나만 받아볼게요. 상돈님 태어나주셔서 감사해요. 님 덕분에 하루하루가 정말 행복해요. 남프랑스 외에 가고 싶은 나라가 또 있나요? 저는 바르셀로나. 무슨 파밀리아라고 하신 거예요? 뭐래? 사그라다 파밀리아. 그거 너무 가보고 싶어요. 그리고 막 꽃보다 할배 보면서 거긴 진짜 남프랑스는 우선 네, 저희 팀원들이랑 조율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가야 되잖아요. 혼자 가갖고 거기서 이 망통 해변에서 이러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네. 네, 그럼 포스트잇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